어느덧 25년도를 맞이해서 또 이렇게 4월 마지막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이 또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루하루 올 때는 순서 있게 왔지만 갈 때는 순서가 없어요. 하루하루 자고 나면 부활, 자고 나면 부활. 우리에게 인생을 연장시켜 주셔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사명이 있어서 이렇게 새 생명을 주시고 또 주님을 경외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이 시간에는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받고 이렇게 또 부활의 기쁨을 감격하며 우리가 살아가면서 자녀로서의 그 성장 과정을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뜻과 섭리를 바라보면서 성숙해지길 원하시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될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장성한 그리스도의 분량에 이르길 원하시죠. 저와 여러분들은 건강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건강하게 성장해야 돼요. 성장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가지고 성숙한 신앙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눌까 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우리가 성숙한 신앙이 어떤 것인가, 또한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많이 알기 원하는 것인 줄을 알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성숙해질까? 서점에 가보면 성숙한 신앙이라는 책도 있고 제목에 신앙생활이라는 제목도 있고 또한 성숙하게 되는 방법 이런 등등 성숙에 관한 책들이 많이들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책들을 읽으면 어때요? 좀 복잡해요. 복잡해. 뭐가 어떻고 서론은 어떻고 뭐가 어떻고 뭐 쩍쩍하면서 그냥 복잡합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 성숙한 신앙은 간단해요. 간단. 오늘 제목과 같이 하나님의 뜻 앞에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 앞에 나의 생각과 상식과 나의 모든 것을 낮춰야 돼요. 할렐루야. 낮추면서 그분 앞에 맞추는 것이 바로 성숙한 신앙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기 고집대로 자기 방법대로 반항하고 불순종하고 그런다면은 그것은 철이 없다 하지. 아직 철이 없다 그러죠. 나의 모든 것을 낮추면서 왜 하나님 아버지 앞에 맞추는 것이 바로 성숙하다는 것이에요. 나의 생각과 나의 상식. 육신의 부모한테도 마찬가지예요. 또 윗사람들한테도 마찬가지예요. 나의 생각과 나의 상식과 이런 모든 것들을 낮추면서 하나님의 질서 가운데 어르신들을 공경하고 섬겨야 되는데 그것이 안 되니까 뒤죽박죽이 되는 거예요. 뒤죽박죽이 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은 복잡하게 쩍쩍하면서 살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에서 간편하게 설명이 되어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복잡하게 써서 복잡하게 만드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제시하는 것 앞에 내가 그 앞에 아멘 아멘 하면서 나를 낮추는 것이 바로 성숙한 신앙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 아멘이 아무것도 아니고 이상한 것 같지만 이 아멘은 하나님 아버지의 나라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시는 말씀이에요. 완전하신 말씀이에요. 그거는 뭐냐? 그렇습니다. 동의합니다. 그렇게 되길 원합니다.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지금 내 생각에 내 방법에 안 맞아도 그럴 줄 믿습니다. 그렇게 되기를 믿습니다. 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는 아멘이 풍년이 돼야 된다는 것이에요. 내 생각에만 내 방법에만 맞아서 내 수준에만 맞아서 아멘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강단을 통해서 주시는 생명의 떡이기 때문에 그것을 먹을 때 아멘할 때 저와 여러분들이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해지게 하시고 생명을 얻되 더욱더 풍성하게 얻으며 하나님의 그 형상을 회복하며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부흥시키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예를 들면요, 아이들이 태어나면 부모들이 아이에게 전적으로 맞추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이가 배고파서 울면요, 어떻게 합니까? 시간에 상관없이 젖을 주죠. 그리고 아이가 울고 보채면 무조건 아이에게 맞춰줘요. 그건 어린아이들일 때예요. 기저귀도 예배 중에 식당에서 식사 중이건 상관없이 아이가 불편해하면 울면은 부모가 그 상황에 맞춥니다. 어리기 때문에.
아이에게 잠깐 기다려 2시간 있다가 갈아줄게 하지 않아요. 2시간 있다 밥 줄게 그러지 않습니다. 2시간 있다 젖 줄게 안 그래요. 부모의 옷차림도 그래요. 집의 가구들도 자동차까지 아이들에게 맞춰서 직접 요즘들은 그렇게. 그러나 아이들이 성장해서 서로 대화가 되고 부모의 뜻을 이해할 수 있게 되면 아이는 엄마 아빠의 뜻에 맞춰가는 것을 배우게 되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잘못 순종 안 하면 책망하고 마땅히 아이에게 가르칠 것을 행하게 하며 때로는 매까지도 맞죠. 이것은 바로 철이 들었다는 것이에요. 철이 들었다고 하는 것이에요. 부모의 뜻을 이해할 수 있게 되면은 아이가 엄마 아빠의 뜻에 맞춰가는 것이 바로 철이 들었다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성숙해져가는 과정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와 같이 성숙한 신앙도 처음에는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에 맞춰야 한다고 생각하던 신앙이 이제 바뀌면서 날로 날로 성장해가는 것이에요. 나의 존재는 이제 하나님을 위하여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고, 그런즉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일을 구하는 그런 성장된 성숙한 신앙들이 돼야 되는 것이에요. 철없는 자들이 자기가 먼저 앞서서 갑니다. 먼저 자기 뜻에 맞춰서, 세상 것에 맞춰서. 그러나 철이 들은 성숙한 자들은 먼저 부모님을 생각하면서 그의 나라와 그의 일을 구하는 것이에요. 내 뜻을 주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 뜻을 하나님께 맞추는 것이 라는 것을 깨닫는 순간이 은혜 받는 시간이에요. 할렐루야. 그 과정을 볼 때 바로 성숙해져가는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성숙해져가는 신앙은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의 뜻을 수고하고 수그리고 수그리고 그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맞추어 나가는 과정이 바로 성숙해져가는 과정이에요. 오늘 말씀에 천국에 대한 비유가 나옵니다.
핵심은 하나님의 주권인 그 구원을 하나님의 마음대로 베푸시는데 우리가 그 앞에 이것은 맞고 저것은 틀리다라고 말할 권리가 없다는 것이에요. 마찬가지예요. 회사에서나 가정에서나 나라에서나 군대에서나 마찬가지예요. 마찬가지예요. 그것을 멸시하고 그것을 뒤집으면은 하나님이 세우신 그 질서가 다 무너지기 때문에 혼란한 거예요. 혼란한 거. 무너지는 거예요. 멸망의 길로 가는 거예요. 주님의 주권 앞에 우리가 맞추고 그 앞에 낮춰야 된다는 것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어요. 우리가 낮아지지 않으면은 맞출 수가 없어요. 우리가 교만해서 우리가 높아져서 등 따습고 배불러서 들이받는 거예요. 들이받는 거예요. 불신앙으로 불순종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어떠한 분 앞에 우리가 맞춰 나가야 되나? 하나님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어떻게 증거하고 있는가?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눌까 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 하나님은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께서 오늘 본문 말씀의 비유를 통해서 포도원의 주인으로 등장을 하십니다. 포도원의 주인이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계속 하시는 일이 있어요. 3절부터 6절에 보면요, 장터로 나가서 사람들을 모으는 작업을 계속 하시면서 반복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 하나님은 어제도 오늘도 영원토록 동일하신 하나님이세요. 일을 행하는 여호와, 그것을 성취하는 여호와, 계속 일을 하신 하나님이세요. 지구가 계속 돌아가듯이 우리는 계속 일을 해야 돼. 계속 기도해야 돼. 계속 찬양해야 돼. 계속 호흡을 쉬어야 돼. 할렐루야. 천국에 들어올 자를 하나님 아버지께서 직접 찾아 나서신다는 것이에요. 바로 구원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게 뭐냐? 저와 여러분들이 복음을 열심히 때로 얻든지 못 얻든지 전해야 돼요. 계속 전해야 돼요. 하다 말고 하다 말고가 아니고 계속. 우리 하나님은 구원을 이루어 놓으시고 뒷전에서 가만히 보고 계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많은 종교들이 있어요. 많은 종교들이 있습니다. 종교들이 하는 것은 옳고 그른 것을 제시해주고 있어요.
나쁜 종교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모든 종교가 맞는 소리를 하고 옳은 것을 전해줍니다. 그러나 기독교가 세상의 종교들과 다른 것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바로 구원을 명확하게 제시하신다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구원. 많은 종교들은 옳고 그른 것을 말하죠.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는 구원이 없다는 것이에요. 생명이 없어요. 죽으면 끝나요. 옳고 그른 것을 통해서 너희들이 깨달으라고 말하고들 있어요. 그러나 우리 기독교는 옳고 그른 것이 있는데 너희의 그 힘으로는 불가능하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 십자가에서 이루었기 때문에 너희들은 거저 내 안에 거하라고 우리 예수님께서 내가 곧 길이다, 진리다, 생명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옳고 그른 것들은 너희들이 못하기 때문에 이것은 내가 할 테니 내 안에 거하면 너희들은 구원을 받는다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기독교와 다른 그 수천 가지의 종교와 다른 것이 바로 이것이라는 거예요. 구원, 구원. 우리 주님께서 다 이루신 것을 믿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께 붙어 있기만 하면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 하나님은요 바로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직접 장터에 아침에도 오후에도 저녁에도 찾아 나셨어요. 찾아 나셔서 천국에 들어갈 사람들을 직접 찾으시는 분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 하나님은 공평한 하나님이시에요. 하나님은 공평하십니다. 할렐루야. 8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날이 저물었을 때 아침부터 일한 사람들이 저녁 늦게 일한 사람들과 같은 품삯을 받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주인에게 화를 내요.
어찌하여 아침부터 땡볕에서 열심히 일했는데 늦게 와서 한두 시간 일한 사람과 같이 싹을 받습니까 하고 따지고 있어요. 다시 말해서 주인이시여, 당신은 불공평하다고 자기네들 생각, 자기네들 방법, 자기네들 고정관념, 자기네들 경험에 갖다 대고 따지고 있는 것이에요. 말이 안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와 여러분들 인간의 상식으로는 오늘의 말을 보면 이 사람들이 현실적으로 말이 틀린 말은 아니에요. 아침부터 더 많이 일을 했으면 당연히 더 많은 싹을 받아야 되는 것이 상식이죠. 기독교에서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볼 때요, 절대로 인간의 상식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할렐루야! 기독교는 인간의 상식으로 만들어진 종교가 아닙니다. 아멘. 불교나 힌두교 등 다른 종교들은 상식으로 맞는 종교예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것은 말이 된다고 생각하면서 그쪽으로 많이 미혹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기독교는 어떻게 보면 말이 안 되는 종교인 것을 분명히 알고 믿어야 할 것입니다. 믿고 알아야 할 것입니다. 왜 나를 위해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돌아가시고, 이것이 상식으로 이해가 됩니까? 맞는 말씀입니까? 하나님 아버지가 나하고 무슨 상관인데, 하나님이 나하고 무슨 상관인데, 상식이 안 맞아요. 내가 그분을 위해서 죽어야 되는데 그분이 나를 위해서 죽었다고 합니다. 2000년 전에 나를 위하여 돌아가시고 창세전에 나를 기억하시고 나를 위하여 구원을 베풀어 주셨다고 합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상식적으로 맞아 떨어지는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이야. 할렐루야. 그러므로 이것은 하나님밖에 하실 수 없는 것이에요. 우리의 상식과 꼭 맞아 떨어진다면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필요가 없습니다. 내 상식에 들어왔는데 내가 하나님 하죠. 그런 것처럼 기독교는 상식의 종교가 아니라는 것을 믿고 상식의 종교가 아니라는 것을 담대하게 핍박을 받으면서 우리가 전해야 되는 사명들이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기독교는 바로 우리 하나님 중심의 종교예요. 십계명에 보면은 나 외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고 대신계명에 나오고 있죠. 만약에 공평하게 해주시옵소서, 나의 받을 것을 받게 하십시오 하면 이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앉아있을 사람 저와 여러분들 한 명도 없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왜냐하면 공의로운 하나님 아버지께서 공평하게 받을 것을 주신다면 저와 여러분들은 100% 지옥으로 떨어져야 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사랑으로, 주님의 공의와 사랑으로 우리를 건져주셨습니다. 할렐루야.
네.
그리고 저희들을 이끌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에요. 아멘.
네.
마지막 세 번째로 주권의 하나님이시에요. 주권의 하나님. 하나님의 주권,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알아서 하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네.
15절에 보면 삯꾼들이 따지기 시작합니다. 왜 나는 아침부터 일했는데 2시간 일한 사람과 돈을 똑같이 줍니까? 더 줘야 되는 것 아닙니까? 자기의 생각, 자기의 방법, 자기의 경험, 자기 고정관념, 자기 뜻대로 따집니다. 불공평하다고 따지고 있어요. 불공평하다고 대들고 있습니다. 반항하고 있어요. 그때 포도원 주인이 이렇게 말합니다. 따라서 하시겠습니다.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며,
내 것 아니고 내 것 아니야.
아멘.
아멘.
하나님 거의 모든 것이에요. 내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아버지 거예요. 우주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 아버지 거예요. 내가 이렇게 하는 것을 네가 악하게 보느냐고 말씀하셔요. 그러면서 16절에 보니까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주님대로 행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네.
내 뜻대로가 아니고 우리 예수님도 마찬가지였어요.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내 뜻대로 마옵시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믿으면서 아버지 뜻대로 하라고 하세요. 아멘.
네.
그것이 바로 우리 예수님의 모델이에요. 우리의 모델. 우리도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시면서 인간의 모습으로 오신 그 예수님이 우리의 모델이라는 것이에요. 내 뜻대로 마옵시고 하나님의 아버지의 뜻대로 절대적인 주권을 인정하고 믿은 것이에요. 할렐루야.
네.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을 말씀할 때 항상 빼지 말아야 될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그래서 할렐루야. 하나님의 주권과 은혜가 항상 같이 가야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주권이 있을 때 은혜를 못 보는 사람들이 하는 말이 불공평하다고 하는 것이에요. 따지고 들고 대적하고 반항하고 원망하고 의심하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에요. 왜 하나님 마음대로 결정하느냐? 왜 목사님 마음대로 결정하느냐? 목사에게, 담임 목사에게 그런 주권을 주셨어요. 그런 영권을 주셨어요. 왜 하나님 마음대로 결정하나? 하나님이면 하나님이지. 누구는 천국 가고 누구는 지옥 가고 어떻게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 무슨 권위를 그렇게 세우냐? 그러면서 따지고 대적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 따지며 나오시는 분들은 은혜가 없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은혜가 같이 이루어질 때 하나님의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방식은 따라서 하시겠습니다. 주권, 주권 플러스 은혜는 구원. 할렐루야. 해보세요. 하나님의 주권 플러스 은혜는 하나님의 구원입니다.
하나님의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
아멘입니다.
아멘.
은혜가 없으면 안 돼요. 주권을 인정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주님의 주권이 없었으면, 주님의 은혜가 없었으면 저와 여러분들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무조건적으로 너는 내 것이라 미리 칭하신 것이야. 할렐루야. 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너에게 줄 은혜를 통해서 너는 구원을 받는다라고 무조건 주신 하나님의 은혜예요. 아멘. 우리가 그분의 주권 앞에 우리의 생각과 욕심과 나의 중심된 모든 것을 내려놓을 때만이 그것이 영적으로 성숙해가는 신앙이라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결론 내립니다. 우리 하나님은 공평한 하나님이시에요. 공평한 하나님의 주권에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것이 있다는 것이에요.
무조건 나를 따르라. 내가 인도하는 대로 따라오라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따라오라니까 반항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내 상식에 맞지 않아서 반항하는 거예요. 대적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주님은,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무조건 따라오래. 왜 내가 기도를 이렇게 하는데 주님께서는 저렇게 응답하십니까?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절대적인 주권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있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그 하나님 아버지의 뜻은 완전하시고 실수가 없으시고, 내가 구하는 뜻은, 내가 생각하고 말하는 것은 불완전하다는 것을 우리가 겸손하게 내 생각을 낮춰야 된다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낮추며 맞추며 따라서 하시겠습니다. 낮추며 맞추며 따라가야 돼요, 우리가. 아멘. 낮추고 맞추고. 내가 원하는 것이 이것인데 이것을 위해서 감사의 헌금도 드리는데 왜 우리 주님은 저렇게 응답하십니까? 그러면서 따지고 든다 이거예요. 그게 아니고 우리는 주님의 주권, 절대적인 주권, 주님의 공평하심, 구원의 하나님, 그 앞에서 우리가 자신을 낮추고 맞추고 나가는 것이 진정한 성숙한 신앙생활이라는 것이에요. 신앙생활뿐이 아니에요. 사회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들 이렇게 나날이 나날이 겸손해지며 구속한 주만 나타날 수 있는, 역시 저 가문의 자녀들이야. 역시 하나님의 자녀들이야. 역시 기독교인들이야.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말씀.